부산의 한 시골 마을, 엄마는 작은 목욕탕을 운영하고 있었어요. 평일엔 손님이 없을까봐 항상 새벽부터 물 청소를 했죠. 딸은 서울대에 다니며 엄마를 자랑스러워했어요. 엄마, 이번 주말엔 집에 갈게요. 그 말이 마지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. 일요일 아침, 딸은 오랜만에 엄마가 운영하는 목욕탕에 들렀어요. 엄마, 나도 목욕 좀 하고 갈게. 조심해라. 오늘 아침에 물 청소했어. 엄마는 그렇게 말했죠. 그런데 불과 10분 뒤 꽈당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딸이 미끄러져 머리를 세게 부딪힌 겁니다. 그날 이후 서울대생이던 딸은 의식은 돌아왔지만 예전의 딸이 아니었습니다. 엄마는 매일같이 말했습니다. 그날 내가 청소만 안 했더라면. 목욕탕은 그대로 닫혔고 그 자리에 작은 팻말 하나가 남았습니다. 미끄러움 주의 안전은 생명입니다. 이 사고는 실제로 있었습니다. 작은 부주의가 한 가정을 무너뜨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